원더걸스의 유빈 씨의 언니가 유방암에 투병 중인데 1년 약값이 2억이래요. 저는 보험 설계사가 아닙니다. 유빈 씨의 언니 실비에 가입을 안 했던 걸까요? 저는 실비 가입했다고 봐요. 왜 전 국민 중에 실비가 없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. 그런데 고백 하나 해봅시다. 연간 2억짜리 치료제, 이게 투키사라고 하는 치료제거든요. 이러한 신약들은 실비가 전혀 도움이 안 돼요. 신기술, 신치료, 최첨단 기술들은 이 실비하고는 서로 상극이에요. 물과 기름이다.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동훈, 실비에서는 왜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걸까요? 정확히는 이 통원 한도 30만 원 여기 걸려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통원이라는 거는 감기에 만약에 걸렸어. 그래서 감기약 처방받고 집에 갔어. 이게 통원이에요. 반대말은 입원. 입원은 말 그대로 병원에서 숙박을 했다. 실비는 이 입원과 통원 이 둘로 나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당이 국민의힘과 민주당 둘로 나뉘듯 그거랑 똑같아요. 이 통원을 하게 되면은 병원비로 만약에 내가 뭐 1억을 쓰든 10억을 쓰든 2억을 써든 30만 원만 주고 끝이에요. 병원비가 2억이 들었어. 근데 이 30만 원 이게 돈입니까? 그냥 차라리 10원 한 장 안 준다. 그 똑같은 말이에요. 약값 2억, 그럼 약값 2억은 어떻게 되나요? 그거 다 자기 부담이에요. 내가 내야 돼요. 정확히는 뭐 1억 9,800, 1억 9,980만 원. 그거 다 내가 내 돈으로 내야 돼요. 그러니까 입원과 통원이 한도가 서로 달라서 그런 건데, 입원을 했을 때는 5천만 원까지 한도가 되고 통원은 30만 원 한도. 그러니까 이 통원은 30만 원짜리 체크카드예요. 체크카드가 30만 원까지밖에 못 써요. 반대로 입원을 했을 때는 5천만 원짜리 신용카드. 이게 중증과 경증을 차이를 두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실비를. 이 입원과 통원을 이해하려면 이 백내장 사태를 보면 정확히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. 백내장 수술이 원래는 입원을 했었어요. 그래서 백내장 수술비 입원했으면은 1,000만 원, 2천만 원 실비에서 계속 줬어요. 그런데 문제는 보험금이 갑자기 청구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. 2016년에 뭐 700억 했던 게 갑자기 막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막 1조씩 막 줘. 이러다 다 죽겠다. 백내장 수술비가 실비 지급 금액이 막 점상 랠리 상한가를 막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발휘하게 됩니다. 아니, 야, 무슨 수술로 그 10분짜리 수술인데 무슨 입원을 해? 통원으로 지급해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1,000만 원씩 주던 거를 갑자기 하루아침에 30만 원씩 주게 된 거예요. 1,000만 원 못 주겠다. 통원 한도 30만 원 끝. 아니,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다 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? 아, 모르겠다. 우리는 30만 원 더 못 주겠다. 꼬우면 소송해라. 아, 우리는 못 줘. 꼬우면 소송해. 그래서 이 사건이 대법원 소송을 가거든요. 대법원 판단은 어땠느냐? 그래, 맞다. 보험사 말이 맞다. 아니, 통원해. 보험사 승. 그래서 분노한 환자들이 정치 판사다. 이건 정치 판결이다. 정치 판결? 그러니까 이 백내장 사건처럼 이거를 통원 한도에서 막 지급을 해주는 거야. 근데 유빈 씨의 투키사 뭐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. 뭐 엔허투, 뭐 키트루다, 뭐 꿈의 신약들은 먹는 약 처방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영양제 주사 맞고 집에 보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입원을 안 시켜주는 거야. 그러니까 실비에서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반대로 아니 입원을 시켜주면 되는 거 아니냐. 병원이 입원을 안 해줘요. 왜냐? 만약에 이거를 입원을 시켰다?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병원을 보험 사기로 고소를 해요. 이 먹는 신약도 그렇고 뭐 중입자 치료도 그렇고 이게 통증도 전혀 없고 부작용도 없어. 근데 문제는 이게 중입자 치료 뭐 2분 누워 있거든요. 치료가 너무 빠르고 뭐 통증도 없고 그러니까 문제는 통원. 그래서 실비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런 뭐 억대 치료, 뭐 수천만 원짜리 치료에 대한 대안은 암보험밖에 없어요. 이런 뭐 신약, 중입자 치료, 꿈의 치료 받으려면 뭐 암보험에서는 수천만 원부터 뭐 억억 주기도 해요. 그러니까 암보험에 가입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. 오늘 말씀드렸던 뭐 신약, 꿈의 치료, 뭐 중입자 치료 이런 비싸고 뭐 통증도 없고 부작용도 없는 이런 치료를 받기 위해서 그 권리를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죠. 그럼 얼마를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나요? 그거는 제가 이미 이 1편에서 설명을 이미 드렸습니다. 1편을 안 보신 분들은 오늘의 결론은 이 신기술 치료는 실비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. 10원 한 장도 안 준다. 전혀 도움이 안 된다. 그러면 돈이 많이 드는 치료들은 산정특례랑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나라에서 다 해주지 않냐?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에 대한 답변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은 시리즈로 제작이 되고 있어요. 아직 1편을 못 본 분들은 1편부터 시청 부탁드릴게요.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댓글 확인 부탁드릴게요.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